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와!
와!
핫한 물건, 한국에 안 나온 요 홈팟2를
29살 안재형이라고 하고요. 교회 방송실로 일을 하고
딱 봐도 강하게 교회스메
33살 권준호라고 하고요. 지금
나이 꼭 말 안 해도 되거든요. <laughs>
<laughs> 27살 정민수라고 하고요. 성우로도 활동하고 있고 녹음실 운영하고 있습니다.
맛있는 거 대접했거든요. 대박이네. 다 홈팟이 있으시잖아요.
홈팟 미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모노 하나로 사용하고 있어요. 플레이리스트 딱 켜놓고 이렇게 좀 책도 읽고 약간 분위기 즐기면서.
네.
저 홈팟 스테레오 하얀색, 검은색. 음향에 좋아하죠. 음향에 좋아.
아. <laughs> 이거 욕심이 있어갖고.
네, 음향에 좋아하고 음악도 듣고 넷플릭스도 보고 유튜브도 때로 이제 사운드가 좋은 유튜브가 있으면 또 그걸로 재생하고.
<laughs> 음.
그럼 2가 관심이 갈 수밖에 없겠네.
저는 계속 알아봤어요.
<laughs>
처음 루머가 뜰 때부터 알아봤어요.
오.
저는 홈팟 미니로 스테레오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음악 듣고 저도 뭐 영화 보는 때 집 아파트지만 그래도 스피커로서의 빵빵함을 즐기고 싶어서 맥북이나 아이패드 이런 걸로 아이폰으로 호환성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다들 지금 매니아적인 거예요. 한국에도 안 나온 물건들이고 <laughs> 한국에 없는 거잖아요. 시리 한국어도 안 돼. 심지어 블루투스 연결도 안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그치.
예.
맞아요.
그런 폐쇄적인 물건들을 <laughs> 지금 이렇게 쓰고 있는 사람들인데, 제가 고른 화이트 컬러, 영롱하게 지금 빛나는 상단부 디스플레이 모습하고 홈팟 이렇게 되어 있는데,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튀어나온 거 같은데 안 튀어나왔네.
<laughs> 네.
위에 지금 사과 로고가 딱 박혀있고 딱히 2라고 안 써있네요.
음,
아, 그러네요.
그냥 홈팟이라고만 써있고, 요즘 애플 트렌드잖아요. 비닐 안 쓰는 거.
네.
그쵸.
음.
두툼하게 당겨서 여는 스타일로 2022년이라고 써있습니다. 신제품 뜯어보세요.
음.
네, 뜯어보세요.
아, 이게 진짜
이게 이럴 일인가?
아.
<laughs>
아, 참 이 느낌 좋아 진짜.
어.
와, 너무 좋아.
어.
아, 표정이 너무, 표정 너무 좋아하는데?
아, 너무 좋아요, 진짜 이 느낌.
아,
소리가 와.
이런 거 뜯는 것만 어디 알리에서 팔았으면 좋겠어요.
저
다들 애기가 됐어. <laughs> 짜잔.
부드럽게 나오는 느낌. 아, 예뻐라.
오. 야, 역시 새 거는
이 안에도
안에도
아래, 와, 안에
포장이
패키징을
포장도
포장.
진짜
진짜 애플스러워요.
네.
진짜.
와.
와, 포장 진짜 <laughs> 엄청 신경 썼네. 단단하게.
딱 벌집 모양으로.
일본 직구 정가도 한 44만원 되더라고요.
아.
어,
저는 한 48만원 정도 들어서 지금 직구를 했는데, 스티커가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음.
봉인실 같은 게 지금 되어 있고, 이제는 이제 케이블이 이렇게 되네.
탈착형으로.
지금 이게 딱 보입니다.
오.
그래서 이전에는 지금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들어주세요.
아, 예.
네. <laughs> 엑스칼리버 뽑듯이.
오,
<laughs>
겉으로 보기에는 생각보다 작은데 되는 순간부터 뭔가 뭐야? 되게 많네? 약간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니까요. 예.
네.
2.5kg나 되기 때문에 바닥도 지금 이렇게 봉인 스티커가 되어 있고요. 띄워주시면 오.
왜 그러세요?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왜 그러세요?
아, 이거 너무 좋아요. 이 소리 너무 좋다.
조금 소리가 그런데?
바닥면 가운데 이렇게 애플 로고가 있고 하얗게 지금 되어 있거든요.
이거 one이랑 조금
이건 제가
네, 좀 다르다고.
달라지, 예, 궁금했어요.
어?
완전 다르네.
네.
완전 다르네?
예, one은 이렇게 움푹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약간
오.
아.
실리콘 느낌이 나고, 예, 근데 여기는
여기는 완전 실리콘 느낌이네.
이거는 플라스틱 느낌인가?
약간 딱딱한 플라스틱?
그렇네.
음.
예.
그리고 지금 여기 되게 로고가 함몰되어 있는데 여기 지금 이렇게 바뀌어 있어요.
네.
음각으로.
이렇게 베이스 좀 잡아줄 수 있는 이런 댐핑 패드?
음.
이런 걸 살 수가 있어서 알리 같은 데도 있거든요. 이거를 확실히 애용하고 있는 편이긴 한데 밑에 열어보면은 요렇게 지금 공간이 나오고 보면은 그렇게 패브릭 느낌으로 요즘 애플 스타일이 다 이렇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이제 이렇게 꽂을 수 있게, 이 전압 자체도 한국에 쓸 수 있는 사양이잖아요.
오. 오, 이렇게.
이 콘센트만 바꾸면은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뜯어주시면 홈팟이라고 이렇게 써있고 간단한 조작 설명이 있고 다이나믹 아일랜드 전에 만들었나 봅니다. 네, 꽂고 네, 홈에 맞춰서 넣어보세요. 오케이, 들어가죠.
네.
깔끔하게.
오, 깔끔하다.
티가 진짜 안 나.
꽂아놓으면은 일체형 같아요.
그니까요.
네, 맞아요.
네.
오, 그렇네. 깔끔한 느낌으로 아마 플라스틱인 것 같은데 이전에는 저렇게 아예 붙박이라서 작게 되어 있었어요.
저는 진짜 매번 할 때마다 이거는 이 손맛은 진짜 잊을 수가 없어요, 진짜.
<laughs> 미니의 상단부를 키워놓은 느낌으로 바뀌었구나.
음.
아, 이전에는 아예 그냥 솟아있는 느낌이었고 더 넓었네. 이전에는 꺼져 있을 때는 이렇게 그냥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
이제는 플러스 마이너스 볼륨이 보이잖아요.
음.
그 외적인 면에서 지금 색깔만 다르고 나머지는 똑같은데 꽂았습니다. 오,
오. <laughs>
어우, 죄송합니다.
지금 이렇게 떴거든요?
움푹 들어갔네요.
파인 게 보여요.
들어갔어.
일단 이것만 봐도 달라진 게 보여요. 근데 지금 홈팟의 사실 큰 단점이 하나가 한국어 안 된다는 거잖아요. 아이폰 시리 언어도 영어로 해야 개별 음성 인식이 되거든요.
응. 맞아요.
사용자별 음성 인식.
아.
그래서 내가 영어를 잘해야 돼.
<laughs>
<laughs> 에.
쉽지 않네. <laughs>
그니까요.
됐다.
How's weather today?
Should be sunny today. Daytime temperatures will hover around 8 degrees, with overnight lows around -3 degrees.
오. 지금 영역만큼 지금 빛나는 게 지금 보이는데 How's the weather?
It's currently clear and -2 degrees. Today's high will be 8, and the low will be -3 degrees.
음.
아, 작네. 미니 같은 경우에는
It's currently clear and -2 degrees. Today's high will be 8, and the low will be -3 degrees.
이번에 스피커로서 사실 사양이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마이크 개수도 줄었고 고음역을 조절하는 것도 7개에서 5개로.
트위터. 근데 더 좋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굉장히 다들 궁금한 부분일 텐데 음성의 느낌을 한번 가볍게 들어보면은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전 세계 모든 유튜버의 사실상 대모죠. 수자 워치스키가 은퇴를 하셨습니다.
사운드
우리의 CEO죠.
완전 다른다. 이거 완전 다른데요, 이거?
우리의 CEO입니다. 진짜 우리의 CEO예요. 이 구글에서
굉장히 다른데요?
네.
이건 좀 더 편안하게 들려요. 좀 더
좀 더 깔리는 느낌.
깔려서.
네.
약간 목소리가 조금 부각됐다고 해야 되나?
맞아요. 좀 튀는 느낌이.
달라졌어요. <laughs> 달라진 게 느껴지고.
진짜 우리의 CEO예요. 이 구글에서 핵심 인물로 꼽히면 거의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아, 목소리를 듣는데 좀 약간 목소리가 힘겹게 들리긴 하네. 근데 사실 홈팟 하면은 베이스.
Play Music, God's Plan by Drake.
God's Plan by Drake now playing.
오. 그냥 홈팟은 처음이잖아요.
맞아요. 지금 처음이에요. 묵직한 게 체급이 좀 다르다 할까?
그러면 새로운 걸로 God's Plan by Drake.
Here's God's Plan by Drake.
오, 오, 느낌이 완전 다른데요?
그 고음역 트위터가 줄었음에도 훨씬 명료하고 오히려 one보다는 high boost가 조금 걸린 느낌이 들어서 깨끗해졌어요.
아, 뭔가
까끌까끌한 느낌.
조금.
우웅거리는 그 저음의 진동이 좀 덜 느껴지고 좀 단단한 네요.
방만한 느낌이 아니라 <laughs> 약간 좀
방만. <laughs> 야, 내 저음을 받아라.
맞아요, 맞아요. 딱 이 느낌이었어요.
<laughs> 그 느낌이었는데
네.
잘 정제한 느낌이에요.
네, 딱
좀 정제한 느낌이에요.
Here's God's Plan by Drake.
베이스 양이
압축돼서 들리는 느낌이었어요.
아,
위아래로도 그렇고 양쪽으로도 그냥 이렇게
집에 있는 거 어떻게 쓰려고?
약간 지금 귀호강을 너무 심하게 해가지고 지금 아 이거 사야 되나 싶네요 진짜.
<laughs>
사야죠.
네.
차이가 많이 나서.
차이가 진짜 많이 나.
동일한 50%다 보니까 체급에 의해서 좀
맞아요.
네.
볼륨 더 키우면은 그만큼 또 파워도 좀 더 올라오니까 다른 사람도 와이파이 같이 잡으면은 재생을 시켜줄 수가 있거든요.
네네.
Take advantage, don't leave my heart.
되게 좋다.
네.
지금 이 공간이 되게 잘 어울려갖고, 되게 좋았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노래에 취하는 네.
지금 분위기랑 딱 어울려갖고. 자, 이제 신형으로 잡아서 들어보죠.
Take advantage, don't leave my
아, 베이스 다르네 진짜.
네, 훨씬 뭉쳐있는 느낌이에요.
그니까요.
훨씬 더 중음이 좀 더 튀어나와 있고 치찰음도 약간 있고,
위에가 좀 강조가 되어 있는 게 느껴져서
음,
근데 또 베이스는 또 잘 잡혀 있고 훨씬 듣기에 편한 소리가 아닌가.
음악 감상을 하기 위해서 오히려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음악용으로는 훨씬 좋을 것 같아.
음악은 훨씬 좋은 것 같고 영화나 이런 거는 액션씬이 많은 것들은 베이스가 더 강하면 기분이 좋잖아요. 그 진짜 영화관에서 보는 느낌이 강하니까 들어봐야 그때 알겠지만 가사도 훨씬 더 잘 들리는 것 같아요.
뭔가
맞아요. 마지막으로 K-팝을 한번 들어볼게요.
뉴진스의 Hype Boy?
뉴진스 보이?
<laughs> 뉴진스의 Hype Boy.
지금 제일 핫한 게 그거예요.
예.
아, 쉽지 않다 진짜.
그렇네. 뉴진스의 Hype Boy요. Play Hype Boy by New Jeans.
완전 다르네. 재밌다.
여자 보컬로 들으니까 확실히 2가 그러니까 진짜 날카롭다는 게 확실히 더 잘 느껴졌어요.
맞아요. 으으으 하는 거. <laughs> 그거 완전 다르던데?
네. 오리지널이 너무 부각돼가지고 베이스가.
베이스가?
담백한 느낌.
좀 담백해졌어요.
네.
네, 확실히 담백하다는 표현이 딱 와닿는데 아파트에서도 쓸 수 있겠다.
네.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laughs> 방에 그 울림이라는 게 있어서 저음이 booming이 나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것도 아까 지금 하입보이만 들어도 베이스가 살짝 감당이 안 되는 느낌이 있더라고.
아, 맞아요.
<laughs> 아, 이거 두 개 샀으니까 이거 두 개 페어링하면 되겠구나 했는데 이게 <laughs> 안 돼요.
네.
이게 같은 세대가 아니면 스테레오 페어링이 안 됩니다. 멀티 오디오로 묶을 수는 있죠.
맞아요.
그렇죠.
예.
multi-room 오디오로 묶을 수 있어서 같이 틀 수는 있는데 영상 애플 TV랑 같이 쓸 때 홈팟 오리지널이나 홈팟2의 메리트인 돌비 애트모스를 쓰고 싶다. 또 사야 돼.
아, 돈을 내라.
<laughs> 아, 나 이거 원래 모니터링 스피커도 같은 거 두 개 사서 페어링을 놓는 게 맞아서
아, 네.
그렇죠.
맞아요.
지금 보니까 성향이 너무 달라서
네.
맞아요. 예.
두 개 같이 놓으면은 스테레오가 이미지가 안 맞을 것 같아요.
좌우가 막 제각각일
응, 맞아요.
이질감이 많이
것 같아요. 예.
예, 같은 걸 놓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사실 집에서 이렇게까지 못 듣겠지만 <laughs> 크게 들으면,
그치. 여기 지하니까.
네.
여기 지하니까.
예, 크게 들으면 과연 어떻게 될까 너무 궁금해서.
네. 상당히 어려운 소리가.
와, 장난 아닌데?
아, 그냥
<laughs> 지금 이 공간도 그렇게 작지 않은데
이거. 네.
네.
어, 크게 틀었을 때
네.
되게 크게 들었을 때 이게 조금 더 나는 힘의 여유가 느껴졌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아, 출력을 높일수록 얘가 좀 더
이건 조금 더 원이 여유 있게 볼륨을 내주는 느낌이 살짝 들었어요.
음,
볼륨 높이니까 서로의 캐릭터 차이가 더 명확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맞아요. 캐릭터 차이 되게 난다.
저는 만약 100으로 두고 듣는다면 차라리 오리지널이 조금 더 제 취향인 것 같아요.
출력을 높이면 높일수록 이쪽이 좀 더.
맞아요.
자, 그럼 애플 TV 플러스 영상
Can we talk about this? I'm going to pay you for your time.
Stop.
Steal a lot.
하나로도 되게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좋다. 이렇게까지 들어본 적 없으시죠?
<laughs> 그쵸. 100 놓을 일이 없죠.
그죠, 100은 진짜, 예.
<laughs> 와, 장난 아닌데?
그래서
그러니까요.
확실히.
전 얘가 좀 기대돼요, 근데.
네.
이렇게 들어보니까.
Can we talk about this?
대사가 완전 다르다.
I'm going to pay you for your time.
Stop. He's not a cop.
Steal a lot.
오, 재밌다. <laughs>
순수하게 영화를 즐기겠다 그러면은 오리지널이 나은 것 같고,
네.
음,
뭔가 대사에 좀 더 집중하고 싶고 대사가 많은 영화들이 있잖아요.
맞아요.
그런 연설들 관련된 영화들이거나 그러면은 오히려 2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오리지널 홈팟 갖고 있는 사람으로서.
네. 그 서브우퍼가 없는 사운드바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얘는 서브우퍼가 어느 정도 있는 느낌이라서.
우리가 영화관 갔을 때 딱 느껴지는 그 몸을 관통하는 저음이라면 이 친구는 뭔가 좀 저음이 깔끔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맛을 조금 덜어낸 느낌이 나.
네, 맞아요.
네.
예.
무게감이랑 같이 어우러지는데 되게 좋은데? 라는 느낌이 one에서 좀 더 들더라고요.
맞아요. 예.
네, 그래서 그냥 일상 캐주얼하게 쓰고 음악 듣고 이런 용도로는 2가 깔끔할 것 같고 스테레오 욕심이 나긴 해요.
음. 아,
맞아요.
<laughs> 아니, 욕심이 나는데,
맞아요. 아,
하나 더 사야 돼요.
예, 참 아쉬운데 이제 사실 나올 때 됐잖아요. 애플
그니까요. 이제 해줄 때가 됐는데.
서울 매장이 몇 개예요? <laughs> 그러면 사실 애플 TV 4K 사면 홈팟 있어야 사실 애플 이 생태계 완성이 되는 거니까.
<laughs> 그렇죠.
맞아요.
Tricky little cake flapper.
뭐 아쉬웠던 점 있어요? 기존 홈팟 쓰면서?
유튜브를 재생하거나 멈췄을 때 조금 있다 재생이 되고 조금 있다 멈춰지고 이게 예.
아, 스테레오 쓰는 경우에 재생! 아, 이렇게 돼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게 사실 이게 홈팟의 좀 단점이에요.
음, 음.
네.
맞아.
볼륨이 충분히 올려야 이 친구의 진가를 느낄 수 있는데 올렸다가는 윗 아래에 있는 세입자랑 또 이렇게 만나서 또 덕담도 나누고 그래야 돼요.
아,
<laughs> 가끔 가다가 이 연결성이 조금 불안불안할 때가
맞아요.
아,
가끔 가다가.
그런 연결성도 많이 개선이 좀 필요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캐주얼하게 블루투스 열어주면 좀 아쉽.
심지어 블루투스 있잖아요.
<laughs> 안에 있는데 사실 칩셋이 바뀌었잖아요.
있잖아요. 맞아요.
네.
이게 애플워치의 칩셋으로 바뀐 거예요. 무선 사양이 낮아졌는데 그걸로 지금 당장 체감하기 수 있는 포인트는 없겠지만 대역폭을 확보하는 방식도 다르기 때문에 신경이 살짝 쓰일 수 있다. 초광대역 U1 칩, 그러니까 넘겨주는 방식이 이렇게 넘겨주는 게 되고 또 다시 이러면 다시 가져오잖아요.
네.
아이폰으로 이렇게 가져올 수가 있는데
다시 가져오는 것도 돼요?
돼요. 아, 이거 모르셨구나.
오, 아, 네. 저 이거 주는 것만 되는 줄 알았는데.
<laughs> 받아오는 것도 돼요.
네.
오, 뭐야, 오.
네, 이거 되는데 <laughs> 기존에도 지금 이렇게 주거든요.
오, 되게 신기하다.
이게 오리지널 홈팟에서 넘겨주기가 생각보다 잘 안 돼요.
오리지널 너무 잘 먹네.
이제 이게 새로운 거는
그다음에
아, 잘 잡네.
그러니까요.
훨씬 잘 잡네. 요거는 확실히. 또한 이전 오리지널 홈팟에 없던 온습도계가 들어있어서 홈팟 미니와 마찬가지로 이제 이렇게 홈 자동화 하는데 쓸 수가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지난 홈팟 관련된 영상에 나와 있습니다. 2 살 거예요?
저라면 살 것 같습니다. 전 진짜 소리가 집에서도 그렇게 막 부담되는 점도 아니고.
오, 맞아요. 생각보다 이제 좀 부담이 덜었다는 거.
네. 그러니까 그래서 가격도 내려갔으니까요.
<laughs> 근데 비싸.
<laughs>
저는 그냥 있는 애를 충분히 아껴줘도 괜찮겠다.
아,
다만 근데 one이 고장 날까봐 너무 불안불안하니까.
아, 맞아.
그죠.
예.
그게 있죠.
고장 나면 그때 얘를 사도 되겠다.
아, 100% 공감.
<laughs>
사고 싶어요. 오히려 스테레오로 쓰고 있으니까 오히려 얘를 서브우퍼처럼 세 개를 이용하는 거죠.
사고 싶어요? 네. 나중에 인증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굉장히 늦은 시간 12시에 홈팟을 막 때려보시면서 <laughs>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고, 앞으로도 홈팟 관련된 영상 이어질 거니까 또 댓글 남겨주시면은 다음 영상에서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안녕! 감사합니다.